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럭 매운탕 끓여 보겠습니다. 쉽고 간단하게 물을 맨 처음에 먹기 좋게 이렇게 밑에 약간 깝니다. 이렇게 해서 깔고 나면은 그 위에다가 또 우럭은 시장에서 그 뭐 조대만 날려 빼고 그만 깨끗하게 해더라 하면 해주거든요. 우럭 세 마리, 그죠? 어른 주먹만큼 하는, 그죠? 이렇게 깨끗하게 놓고 그 위에다가 이제 양파 반 개 썰어 넣고 또 호박 한 개, 그죠? 이렇게 호박 넣어도 되고 두부여도 되고, 이래 뭐 오늘은 호박이 좀 싸게 팔아서 호박 사고, 그리고 표고버섯 몇 개 있으면 좀 넣고 그렇게 이렇게 해놓고 모든 문, 이 건더기를 다 넣어놓고 국물을 만듭니다. 그리고 대파 한 개 이렇게 넣고 만가닥 버섯, 그죠? 만가닥 버섯 여기 좀 맛있거든요. 그래서 두 팩을 사서 넣습니다. 그리고 땡초 여섯 개 썰어 놓습니다. 물 만드는데 거기다가 넣습니다. 물 만드는데 이제 물 한 그릇, 이제 물 한 그릇 딱 하고 거기다가 어? 마늘 세 숟가락 이렇게 총총총총 이래 썰어가 넣습니다. 다시다 팩 한 숟가락과 된장 한 숟가락, 고추장 한 숟가락, 고춧가루 한 숟가락, 제피가리, 그저 좀 뭐 좋아하면 많이 해도 됩니다. 그리고 땡초 여섯 개 썰어 놔는 거하고 거기다가 혼합을 합니다. 이렇게 된장과 고추장이 잘 풀어지게 매매 젓습니다. 젓어가 위에다 철철 이렇게 흩힙니다. 흩혀놓고 나서 뚜껑 뚜껑 이래 팔팔 끓이면은 좀 센 불에 끓였다 싶으면은 또 약불에 한 십 분 정도 무시가 푹 무를 때까지. 그리고 우럭은 생우럭이가 돼서 잘 무릅니다. 맛있어요. 시원하고 매콤하고, 그죠? 이 봄에 입맛 싹 땡기고, 그죠? 맛있어요. 이렇게 먹어보면은 한겨울에 많이 끓여 먹는데 지금 봄에 끓여놔도 맛있더라고요. 오늘은 우럭 매운탕 쉽고 간단하게 끓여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